당신이 그 자세로 시작하는 순간 아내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또 시작이구나. 이번에도 참아야겠지. 이건 어느 부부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당신은 그저 오랜만에 사랑을 나누고 싶은 마음에 자연스럽게 다가갑니다. 조심스럽게 그녀를 안고 입맞춤을 하고 침대에 눕혀 당신이 위에 올라갑니다. 문제는 바로 거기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몰랐겠지만 그 순간 그녀는 몸을 긴장시켰습니다. 얼굴은 웃고 있었지만 눈은 감고 있었고 팔은 움직이지 않았으며 엉덩이는 살짝 뒤로 물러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이 밀고 들어오는 순간 그녀의 마음은 더 멀어져 갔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에 마음이 닿으셨다면 댓글에 짧게라도 동의합니다 라는 말로 함께 해주세요. 다른 생각이 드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들려주세요. 중년분들의 멋진 후반기 인생을 위하여 더 좋은 정보 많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남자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자세는 기술이 아닙니다. 체력의 문제도 아닙니다. 바로 골반 근육의 생존력입니다. 육십을 넘긴 남성의 체위 실패, 그 대부분은 무너진 골반 때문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예전처럼 자신 있게 위에서 리드하고 싶어 하지만 지금의 당신 몸은 중심을 잃은 상태입니다. 허리는 버티지 못하고 음부는 충분히 밀어내지 못하며 상체의 무게는 고스란히 그녀의 골반과 복부 위로 내려앉습니다. 결과요? 그녀는 숨을 참고 감각은 사라지고 마음은 닫힙니다. 이렇게 된 데엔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골반저근, 즉 케겔 근육이라 불리는 부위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근육은 방광, 전립선, 항문, 그리고 부부관계 지속을 받쳐주는 가장 근본적인 뿌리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활동이 줄어들수록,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이 근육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풀려버립니다. 그리고 한 번 풀린 근육은 중심을 잃고, 감각을 잃고, 결국 느낌 없는 관계를 만들고 마는 겁니다.
더 이상 추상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회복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케겔 운동입니다. 대한비뇨의학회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공동 분석 결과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남성 열 명 중 일곱 명이 부부생활 중 체위 유지가 어렵다고 호소했고, 그중 절반 이상은 내려앉는 느낌이 싫어 아내가 피한다는 경험을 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중 대부분은 자신의 문제를 기운 부족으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학적 진단 결과 그 원인은 대부분 골반저근 약화였다는 사실. 즉, 반응에는 문제가 없는데 중심이 없다. 삽입은 가능한데 유지가 안 된다. 움직임은 시도하지만 밀어내는 감각이 없다는 것, 바로 이게 정력이 아니라 골반이 무너진 남자의 흔한 착각입니다. 심지어 국내 남성건강 전문 클리닉에서 발표한 체험 보고서에 따르면 케겔 운동을 육 주 이상 지속한 오십 대에서 칠십 대 남성의 열 명 중 여덟 명 가까이가 자세 유지 시간, 파트너 만족도, 정서적 자신감 모두에서 뚜렷한 개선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중 네 명 중 세 명은 아내의 반응이 달라졌다 고 응답했으며 일부는 아내가 먼저 손을 잡고 다가온 것이 몇 년 만의 일이었다 고 고백했습니다. 남자의 기운은 이제 허벅지나 가슴 근육이 아니라 이 작은 골반 안 근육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단단하면 자세가 안정되고 중심이 서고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에게 무겁지 않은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다시 그녀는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서울에 사는 장석준님, 예순넷. 그는 부부관계가 끊긴 지 육 년째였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관심이 없다고 했고 자신은 스스로 만족하는 방법으로 버텨왔습니다. 그러다 건강검진을 받다 우연히 골반 기능 저하 진단을 받았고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반응도 있고 욕구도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전문의는 말했습니다. 지금 선생님은 센 불빛은 있는데 중심 전선이 끊어진 겁니다. 그 말에 충격을 받은 그는 매일 십오 분씩 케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스마트폰에 알람을 맞추고 눈을 감고 항문을 수축하고 풀기를 반복했지요. 그리고 세 달 후 아내가 먼저 물었습니다. 요즘 무슨 일 있어요? 느낌이.
예전이랑 달라요. 그 한마디에 그는 눈물이 핑 돌았다고 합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다음 이어지는 파트에서 실제 실천 루틴과 사례, 케겔 운동의 정확한 메커니즘, 여성의 체위별 반응, 자세 실패의 근육별 원인을 더 깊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케겔 운동은 단순히 조여라, 풀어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남성의 몸에서 가장 깊은 안쪽, 뿌리 같은 곳을 단련하는 과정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처음에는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웃습니다. 하지만 의학적 데이터는 다릅니다. 골반저근이 튼튼한 남성은 평균적으로 반응 유지 시간이 길고 사정 조절 능력이 높으며 체위 중 자세 유지력이 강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여성의 심리 반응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같은 자세를 하더라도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깊이 있게 밀려오는 감각은 여성에게 안정감, 자신감, 그리고 감정적 몰입을 유도합니다. 다시 말해, 당신이 케겔 운동을 시작하는 순간 아내의 태도도 바뀐다는 겁니다. 어떤 남성은 말합니다. 아내가 요즘은 그냥 의무적으로만 받아주는 것 같아요. 그 말은 다르게 말하면 그녀는 더 이상 당신에게서 감정을 느끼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감정은 피부로 느끼는 것입니다. 피부에 닿는 무게, 속도로 전해지는 리듬, 근육으로 전달되는 긴장감. 이 모든 것이 감정의 출발점입니다. 그런데 지금 당신이 하는 자세는? 무거움, 주저함, 비틀림, 그리고 끝없는 허벅지 떨림뿐입니다. 여성이 그 상황에서 느끼는 건 사랑이 아니라 버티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녀의 몸을 덮고 있는 건 남자가 아니라 짐이기 때문입니다. 케겔 운동은 이런 상황을 뒤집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정말 제대로 하는 걸까요? 의사들이 말하는 올바른 케겔 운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화장실에서 소변을 멈추는 그 순간 정확히 어떤 근육이 조여지는지를 인지하세요. 그 다음 앉은 상태에서 조용히 항문과 음부를 동시에 조이되 복부에는 힘을 주지 않습니다. 이때 등은 곧게 펴고 숨을 천천히 내쉬며 십 초 동안 조이고 다시 십 초간 이완하세요. 이걸 하루 세 번, 한 번에 십 회 이상 반복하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첫째, 아침, 저녁 양치할 때마다 케겔근 수축을 병행해보세요.
칫솔질은 대부분 이에서 삼 분 정도 진행되죠. 그 시간 동안 복부에 힘을 주지 않고 항문과 음부만 서서히 조여보세요. 거울 앞에 서 있는 그 시간 동안 눈을 감지 말고 스스로의 표정을 확인하면서 지금 내가 남자답게 중심을 잡고 있다는 심리적 이미지까지 함께 가져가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하루 두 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반복하면 당신의 케겔근은 그 시간대를 자극의 기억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둘째, 운전을 할 때 정차 중 자동 반사적으로 수축을 오 회 반복하세요. 신호등 앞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당신의 의식도 브레이크를 밟는 겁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며 오 초간 조이고 오 초간 풀기. 이걸 오 회 반복하면 짧게는 오십 초, 길게는 이 분 정도의 효과적인 자극이 됩니다. 특히 차에 혼자 있을 땐 눈을 감고 상상 자극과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부부관계의 분위기를 떠올리며 감각을 음부 중심으로 끌어당기세요. 그 감각은 뇌에 각인되고 실제 관계에서도 자동 반응으로 연결됩니다. 셋째, 텔레비전 광고 시간이 당신의 골반 회복 시간입니다. 프로그램 중간마다 나오는 광고 시간, 대부분 채널을 돌리거나 핸드폰을 만지며 흘려보내죠. 이 시간을 활용하세요. 광고가 나올 때마다 케겔 수축 십 회. 정확히 십 초 조이고 십 초 풀며 반복. 이런 훈련은 단순하지만 매우 강력합니다. 무의식적인 루틴 속에서 반복되며 몸은 어느 순간 티비 광고 조이는 시간이라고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억은 하루 평균 삼십 회 이상의 수축으로 이어지며 당신의 중심 근육을 조용히 되살리게 됩니다. 넷째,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그 십오 초, 그냥 서 있지 마세요. 손은 주머니에 넣고 눈은 감은 채 조용히 항문을 끌어당겨 보세요. 외부에서 하면 창피하다고요? 아무도 모릅니다. 당신 얼굴엔 아무 변화가 없고 몸도 미동조차 없습니다. 그저 속으로 단단히 음부를 조이고 잠시 오 초를 유지한 뒤 천천히 풀어보세요. 이 오 초가 당신 몸에 하나씩 기억의 말뚝을 박습니다. 몸은 기억하고 다음에는 기다릴 때마다 반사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다섯째, 잠들기 직전 이 루틴을 마무리하세요. 침대에 누운 채 전등을 끄고 이불 속에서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음부와 항문을 천천히 끌어올리듯 수축하세요.
이때는 강하게 조일 필요 없습니다. 느릿하고 깊게, 마치 그녀와의 감정을 되새기듯 부드럽고 천천히 근육을 움켜쥐었다가 놓는 느낌이면 됩니다. 하루의 끝에 중심을 다시 조율하는 이 운동은 당신의 남자된 자존심을 매일 밤 한 번씩 확인시켜줍니다. 그리고 이게 반복되면 당신의 몸은 잠든 사이에도 자신의 중심을 기억하며 회복을 시작합니다. 이 다섯 가지 루틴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한 남자들은 하나같이 똑같이 말합니다. 다시 중심이 생겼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신체 변화가 아니라 삶의 리듬이 바뀌고 부부 관계의 공기가 달라지고 무기력했던 자신에게 다시 존재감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지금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단 십 초, 하루 다섯 번의 작은 결심이 당신 부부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쯤에서 또 한 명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전북 군산에 사는 양승철님, 예순하나. 그는 오랫동안 부부관계를 멀리했지만 마음속 깊이 여전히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뭘 어떻게 바꿔야 할지 몰랐습니다. 우연히 남성건강 강의를 듣고 케겔 운동을 시작했지요. 처음엔 웃음만 나왔다고 합니다. 이딴 걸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싶었어요. 하지만 한 달 후 그는 거울을 보고 달라진 자신의 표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허리가 펴졌고 다리에 힘이 생겼으며 무엇보다 내가 다시 남자처럼 느껴진다는 자존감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날 밤 아내가 먼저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아무 말 말고 나랑 같이 있어줘요. 그 말 한마디에 그는 손을 떨며 그녀를 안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운동은 단지 부부 생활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케겔 근육은 남성의 자존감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무릎이 흔들리면 우리는 다리에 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음부가 흔들릴 땐 그걸 당연한 노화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전보다 더 강하게, 더 안정적으로, 더 사랑받는 모습으로 말이죠. 이제는 솔직히 말해봅시다. 당신은 지금까지 몇 번이나 그녀 위에 올라가며 이번에도 실패할까봐 속으로 불안해한 적 있습니까?
어깨는 이미 뻣뻣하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프고 허벅지는 벌써 덜덜 떨리기 시작하는데 그녀가 아무 반응도 없이 눈만 감고 있으면 속으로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싸늘하지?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다른 남자라도 있는 건가? 하지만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아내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당신 몸의 무너짐을 느끼고 실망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체위 세 가지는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들에게 실패의 공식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는 기본 정상 체위, 즉 위에서 밀어넣는 자세입니다. 이건 삼십 대에는 가장 안정적이고 친밀한 체위였을지 몰라도 지금의 당신에게는 허리와 엉덩이에 무리를 주는 고통의 각도일 뿐입니다. 골반의 힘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허벅지가 지탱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그녀의 배 위에 당신의 체중이 그대로 실리게 됩니다. 이때 그녀가 느끼는 건 사랑도 아니고 열정도 아닙니다. 그저 숨막힘, 압박감, 무감각입니다. 둘째는 후방 체위, 즉 강한 리듬과 밀어넣기를 요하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남자 입장에서는 능동적인 쾌감을 주는 방식으로 착각하기 쉽지만 문제는 허리 반동입니다. 케겔근이 약한 중년 남성은 이 반동을 허리로 때우게 되는데 이때 발생하는 골반 틀어짐과 허리 근육의 쥐 증상은 큰 위험 요소입니다. 동시에 아내 입장에서는 제대로 된 중심 없이 뒤에서 밀려오는 힘만 느끼게 되는데 이는 감정 없는 충돌처럼 느껴지는 부담스러운 체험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여성이 위에 올라가는 체위입니다. 이 자세는 부담을 줄이는 것 같지만 실은 남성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흔들릴 경우 부부관계 전체의 흐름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여성이 중심을 잡기 위해 노력하면 할수록 남성은 수동적으로 눌려있는 느낌의 자신감을 잃게 되고 여성은 또다시 내가 다 해야 하나 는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세 가지 자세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남성의 골반 중심 무너짐, 그리고 그것을 보완할 근육의 기억이 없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중심을 잃는 순간 그녀는 감정을 잃습니다. 그리고 한 번 무너진 감정은 다시 돌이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근육의 자존감을 되찾는 리셋. 그렇다면 어떻게 회복해야 할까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체위를 바꿔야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바꾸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체위를 선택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옆으로 나란히 누운 상태에서 천천히 진행하는 측면 밀착 자세는 중년 남성의 무게를 분산시키는 동시에 여성의 심박수와 호흡을 안정시키는 매우 효과적인 체위입니다. 이 자세에서는 허리에 힘을 줄 필요가 없고 골반을 미세하게 조정하며 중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대화도 가능합니다. 감정을 확인하며 속도와 깊이를 조절할 수 있어 관계의 질이 높아집니다. 또 다른 전략은 침대가 아닌 소파나 바닥에서의 밀착 체위입니다. 쿠션을 허리 아래 받치고 진행하면 무게 중심을 그녀에게 실리지 않도록 분산시킬 수 있고 골반의 움직임을 상하가 아닌 앞뒤 미세 밀착으로 전환하면서 감각은 살리고 피로도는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은 관계를 이벤트가 아닌 소통으로 바꿉니다. 여기에 더해 중요한 건 사전 준비입니다. 단순히 씻고 오거나 음악을 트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을 그녀를 위한 상태로 정돈하는 겁니다. 관계 전 따뜻한 물로 하체 목욕을 해주고 무릎과 허벅지 스트레칭을 삼 분간 해준 다음 케겔 운동을 십 회 반복하세요. 이 간단한 준비만으로도 당신의 자세는 훨씬 더 안정되고 리듬은 부드러워지고 그녀는 당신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노력은 그녀가 압니다. 말하지 않아도 몸으로 느낍니다. 아, 이 남자가 날 위해 준비해왔구나. 그 감정 하나로 당신은 다시 사랑받는 남자로 돌아갑니다. 모든 남성은 나이 들수록 버티는 자세를 먼저 고민합니다. 젊었을 땐 어떤 자세도 거침이 없었고 힘과 리듬으로 밀어붙여도 아내는 웃으며 안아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몸이 무겁고 뼈가 약하고 숨이 차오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는 더 이상 웃지 않습니다. 여기서 많은 남성들이 실수를 합니다. 몸이 안 되니까 약을 먹자, 분위기를 만들어보자, 비싼 기능성 음식이나 보조제를 먹자 하지만 진짜 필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몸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것. 바로 그 중심이 골반이고 그 중심을 세우는 첫 번째 열쇠가 케겔 운동입니다. 어떤 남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반응엔 문제가 없는데요. 하지만 아내의 말은 다릅니다. 느낌이 없어요. 중심이 없어요.
감정이 안 와요. 이 말이 당신에게 낯설다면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건 단지 체위가 아닙니다. 그녀의 표정, 그녀의 미소, 그녀의 손끝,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기다림이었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도망치는 아내가 아닌 다시 당신을 안아주고 싶은 아내로 바뀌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는 결심보다 실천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다음 다섯 가지를 몸에 새기듯 기억해 주세요. 첫째, 하루에 세 번 아침에 눈을 뜨고 점심 식사 후, 그리고 잠들기 전 하루 세 번 눈을 감고 조용히 앉거나 선 상태에서 항문과 음부를 천천히 조이세요. 조일 때는 숨을 내쉬면서 십 초간 긴장을 유지하고 풀 때는 숨을 들이쉬며 천천히 이완하세요. 주의할 점은 복부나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오로지 골반 안쪽에 깊은 근육만 집중해서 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감각이 없을 수도 있지만 십 일이 지나면 몸이 기억합니다. 이 작은 삼십 초 세 번이 당신 몸의 중심 균형을 회복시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둘째, 밤마다 침대에 눕기 전 오 분의 의식. 하루가 끝나고 이불 속에 누우셨다면 그대로 케겔 운동을 하기 전에 하체 스트레칭부터 해주세요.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당기며 허리와 골반을 이완시키고 허벅지를 가볍게 주무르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런 다음 스마트폰으로 부드러운 음악을 틀어놓고 눈을 감고 이 분간 조용히 케겔근을 조이세요. 이 시간은 단순한 근육 운동이 아니라 당신의 몸을 관계 가능한 상태로 정돈하는 의식이자 하루를 정리하며 남성으로 돌아가는 감각의 리셋입니다. 몸이 편안해지면 그녀의 숨결에도 민감해지고 그녀의 손끝이 닿는 감촉도 달라집니다. 이 밤의 루틴이 잊혔던 감각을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셋째, 다음 관계부터는 반드시 측면 밀착 체위부터 시작하세요. 무조건 위에 올라가 밀어붙이는 방식은 잊으셔야 합니다. 이제는 리드가 아니라 조율의 시대입니다. 옆으로 나란히 누운 채 그녀의 숨을 느끼며 입을 맞추거나 손을 맞잡고 천천히 골반의 리듬을 맞춰보세요.
이 자세는 당신의 허리 부담을 줄여주고 그녀의 긴장을 풀어주는 동시에 감정적 거리도 좁혀줍니다. 무게가 아닌 온기를, 힘이 아닌 호흡을, 속도가 아닌 일치된 감각을 전달하는 체위. 바로 이 자세가 나이 든 부부에게 가장 안정적인 시작점이 됩니다. 넷째, 매일 한 문장씩 감정을 표현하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 내가 곁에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내가 표현을 잘 못했지만 항상 고마웠어. 이런 말들이 어색하게 느껴지더라도 말하는 당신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스며 있습니다. 그녀는 그걸 압니다. 이 문장 하나가 어떤 체위보다 더 깊이 그녀를 흔듭니다. 내가 그냥 살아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에게 여전히 소중한 존재구나. 이 감정 하나가 그녀의 몸을 다시 열게 만듭니다. 말이 어렵다면 메모지에라도 써서 침대맡에 붙여보세요. 다섯째, 오늘부터 삼십 일 동안 이 모든 걸 일기처럼 써보세요. 오늘 아내 손을 잡았다. 처음엔 놀라더니 놓지 않았다. 광고 시간에 케겔 십 회 성공. 이젠 감각이 좀 온다. 그녀가 웃었다. 오랜만에 따뜻한 눈으로 한 줄이어도 좋습니다. 당신이 다시 중심을 되찾는 과정을 당신 스스로가 기억해야 하니까요. 시간이 지나면 변화가 찾아옵니다. 당신의 허리는 조금씩 펴지고 그녀의 눈빛은 다시 따뜻해지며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서서히 가까워집니다. 부부관계는 더 이상 의무나 결혼의 부록이 아니라 다시 사랑으로 돌아갈 수 있는 두 사람만의 재회가 됩니다. 어느 날 그녀가 조용히 당신 손을 잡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예전보다 지금이 더 좋아. 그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그건 오랜 기다림 끝에 당신이 보여준 노력에 대한 보상이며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고 걸어온 당신에게 건네는 진심 어린 감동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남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녀에게 필요한 남자일 수 있습니다. 무너졌던 중심을 다시 세우고 멀어졌던 그녀의 마음을 다시 끌어당기며 무거운 몸이 아닌 따뜻한 중심과 안정된 리듬으로 그녀와 다시 함께 호흡하는 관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지 침실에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당신 인생의 후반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당신을 바라보는 그녀도, 자녀도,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도 당신을 완전히 다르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바람따라 이야기숲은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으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당신의 가슴에 울림이 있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지금보다 더 행복하고 단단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